네, 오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23장 44절에서 49절 말씀까지 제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때가 제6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아멘. 네, 오늘도 이 새벽 기도의 시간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가운데 또 이렇게 우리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소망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누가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의 배신과 그리고 자신을 향한 근거 없는 모함을 겪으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하나님이시지만 인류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시며 그 힘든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못 박히셔서 달리신 십자가 위에서도 예수님은 주님이셨습니다. 자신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죄수를 또 구원하셨으며 죽음의 순간까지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셨습니다. 하지만 무지한 사람들은 이를 깨닫지 못하고 자신들이 지금 무슨 짓을 벌이고 있는지 감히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땅은 어두워지고 사단은 십자가를 바라보며 축배를 들었습니다. 자신들의 시간이었고 또 자신들의 승리라 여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냥 아무런 의미 없이 죽임을 당하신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사람들의 배신과 모함, 그리고 사단의 계략과 유대 지도자들의 질투, 그리고 로마의 정치적인 이유에 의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이 세상에 임하신 그 하나님께서 자신의 계획을 실행한 것입니다. 그것은 대속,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를 가려주시기 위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스스로 몸소 받으시는 거룩한 계획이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는 본래 하나님께 도저히 가까이 갈 수도 없고 하나님과 만날 수도 없고 하나님과 관계를 가질 수도 없는데 이로 인해 우리가 가능해졌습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 위 주님의 죽으심이 이 모든 것을 이룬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오전 9시경 못 박히시고 달리셨습니다. 이미 심한 매질과 그리고 빠질 대로 빠진 체력과 그 험난한 전날의 일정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었습니다. 오후 12시 정오가 되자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온 세상이 마치 밤이 된 것처럼 칠흑으로 어두워진 것입니다. 이런 어둠은 무려 정오부터 3시간 동안이나 지속이 되었습니다. 혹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현상은 어떤 초자연적인 현상이 아니라 우연히 일식 현상이 겹쳐져서 일어난 것이라고 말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애써 부정하고 대속의 은혜가 아니라 과학적 분석으로 성경을 보려는 사람들의 무지함입니다. 이 당시는 유월절 기간으로 일식이 불가능한 보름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자연적 현상으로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때와 시기를 정확하게 맞추신 오히려 더 기적적인 현상인 것입니다. 이런 어둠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는 사실은 어떤 식으로든 태양이 빛을 잃었다는 말입니다. 성경은 명확하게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통제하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 어둠으로 모든 피조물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애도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어두움은 그저 자연 현상이 아닙니다. 영적인 현상이죠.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 말씀하셨듯이 지금은 악의 시간이고 사단의 시기이며 어둠의 때인 것입니다. 자연은 하나님의 희생을 이렇게 애도했지만 사단만큼은 이 어둠으로 축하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특이한 일이 벌어집니다. 성소의 휘장이 위아래 수직으로 그 가운데가 찢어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온 세상이 어두워진 것이 더욱 드라마틱하고 흥미가 끌리는 이야기겠지만 정말 중요하고 상징적인 사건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스라엘 성전은 크게 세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백성들이 출입할 수 있는 뜰, 그리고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성소, 그리고 1년에 단 한 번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지성소로 나누어집니다. 지금도 동유럽 정교회에 가면 이 앞에 우리로 치면 강대상 위에서 휘장이 이렇게 길게 내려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는 제사 행위를 하는 사제들만이 출입을 할 수 있고 일반 성도들은 휘장 앞에 그림인 성화나 그리고 석상을 만지면서 자신의 신앙을 표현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제사장만이 출입할 수 있도록 선을 그어놓은 그 한계를 정해놓은 그 휘장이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한가운데가 찢어졌습니다. 감히 하나님께 다가갈 수가 없어 하나님께서 특별히 허락하신 우리 중에 대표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주님의 죽으심으로 오픈이 된 겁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 중 누구라도 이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는 누구와도 만나주시고 누구에게도 말씀하시고 누구와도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해졌습니까? 이전에는 불가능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려면 대리인이 필요했습니다. 그 대리인을 통하지 않고서는 저주를 받아 하나님을 직접 만나려고 시도하다가 죽는 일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선택하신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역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대속의 은혜를 이루심으로 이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다가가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것, 이 모든 것이 직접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덕분입니다. 예수님께서 당하신 이 모든 일 덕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환상을 기억합니다. 그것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 동쪽으로 이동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그분의 백성들과 항상 함께 하신다는 위대한 약속이었습니다.
이 에스겔의 환상과 동일하거나 비슷한 역사가 이제는 실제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죄가 없으신 하나님께서는 자비로우시사 우리를 의인으로 여기시고 만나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성전에만 또는 휘장 안쪽에만 또는 제사장들만 출입할 수 있는 그런 성소 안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성령님으로 인해 모든 성도와 함께 하시고 믿음을 고백하는 그 누구라면 그 누구라도 만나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명확하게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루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 화목 제물로서 사역을 완성하는 것, 하나님의 저주를 피하고 은혜로 나아가는 것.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당하신 그 순종으로 인해 우리의 죄가 하나님 앞에서 간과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이루시고 마지막 힘을 다해 큰 소리로 46절 이 말씀을 외치시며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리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숨지시셨다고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잠시 정신을 잃은 것이나 또는 죽은 척을 하신 것이나 아니면 포도주나 약에 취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완전히 죽으셨습니다. 그분의 죽음으로 대속의 공식이 성립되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생명이 필요한 그 피의 제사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분은 또한 하나님이시기에 그 효력은 무한했습니다. 우리 모두를 덮고도 남는 대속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이 광경을 목격을 합니다. 어두워진 하늘, 또 찢어진 휘장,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 이 모든 것을 경험한 로마의 군인이 예수님의 실체를 깨닫게 됩니다. 누가복음은 특별히 이 로마 군인의 반응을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데, 이것은 복음의 역사가 이제부터는 예루살렘을 넘어 헬라 지역까지도 전파될 것이라는 그런 선교적인 관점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도 예수님의 죽음을 지켜보았습니다. 제자들 중에 요한만이, 사도 요한만이 이 자리를 지켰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도 자신의 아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 죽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마리아는 아마도 여기에서 예전 아기 예수님을 안고 예언을 한 누가복음 2장 35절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의 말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어머니 마리아의 마음은 아마 칼로 도려내듯 아팠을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너무나 안타깝고 슬프고 너무나 억울한 죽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그제야 이해를 했을 것입니다. 그 시므온의 예언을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죽음으로 무엇을 이루셨는지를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절대 하나님을 만날 수도, 뵐 수도, 말을 걸 수도, 함께 할 수도 없는 존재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아니하고서는 우리의 어떤 방법과 우리의 어떤 상태로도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마 우리 스스로가 너무나 잘 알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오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소욕대로 우리의 마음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사용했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창조주가 누구신지 잊어버린 채 우리는 우리만을 위해 살아왔습니다. 이런 죄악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자기에게로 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희생하심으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찌 그 은혜를 찬양하지 않을 수 있으며 어찌 그 은혜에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이 위대한 헌신과 희생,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과 섭리를 날마다 그래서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당하신 그 순종, 그리고 삶을 통해 이루신 그 행하신 순종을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피할 길을 열어주신 이 은혜를 또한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 앞에 엎드려 내가 아니라 주님이 우선이 되며 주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저와 우리 부천시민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